혹시 새벽 네 시에 일어나셨던 분이 또 어머니이셨다면서요?
우리 어머님은 네 시에 일어나서 이제 그 우리 아이들 다 깨워가지고 뭐 기독교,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어요. 기도하시고 또 새벽에 장사로 나가시니까 네 시까지 우리를 막 깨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는데 그때는 뭐 저는 자, 뭐 피곤하고 뭐 기도 들어오지도 않고요. 뭐 없어 배도 고픈데 학교도 못 다니는데 무슨 기도한다고 뭐 맨날 하는데. 그런데 우리 어머니 놀라운 것은 그 가난하게 자기가 먹고 살기도 힘든 사람이 기도에 맨 먼저 나라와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더라고요. 그럼 뭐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식들은 맨 마지막에 그냥 그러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건강하게 자라게 해달라고. 그것밖에 네. 없어요. 그래서 저는 기도를 이해 못했어요. 그래서 십 년, 이십 년 나중에 성인이 돼서 되돌아보면서 아, 우리 어떻게 가난한 어머니가 저렇게 했을까 하는 걸 나중에 알게 된 거죠. 그때는 좀 불만이 많았어요. 무슨 뭐 주제에 말이지 먹지도 못하고 무슨 나라와 사회가 어떡하는 거야. 근데 그 저는 그걸 이십 년 이상 들으면서 자랐죠.
아, 예, 예.
아, 오늘 볼 말씀은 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아, 먼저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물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렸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며 기도의 제목이며 이 예물이 주께 드려지듯이 우리 일생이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일생이 멋지게 드려지기 원합니다. 요셉처럼 쓰임받기 원합니다. 모세처럼 쓰임받기 원합니다. 이 시대에 다니엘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다윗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오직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지역이 살아나고 민족이 살아나고 <clears throat> 열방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 수직 선교가 이루어져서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들에게 임한 주의 성령께서 이들을 크게 들어 쓰시고 이들을 복되게 쓰시며 열방의 복이 될지라 성령님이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영권 그 손에 쥐어주시고 물권 그 손에 쥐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이기는 자들 꼭 되게 하시고 발걸음마다 사람 잘 만나는 인권을 지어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끼, 재능, 달란트가 뭔지를 발견하게 하시고 인생의 방향은 그곳으로 정하게 하시며 그 방향으로 가서 머리가 되게 하옵소서. 꼬리 되지 않게 하옵소서. 많은 사람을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이끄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특새 삼 일째입니다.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강건함을 더하시고 주여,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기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며 은혜의 단비를 쏟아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의 측근, 왕의 측근이 되어서 왕의 마음으로 세상을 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왕의 기도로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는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존재 이유가 바로 하나님 주님의 측근이 되어 주의 일을 하는 것이며 대제사장이 되신 주님의 측근이 되어 백성을 치유하는 것임을 하나님 알기 때문에 우리가 큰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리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심령에 성령의 비둘기같이 임하여 주시고 주여 하나님의 음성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제사장의 기도로 하나님 세상을 치유하기 원합니다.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하기 원합니다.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 자리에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하는 큰 종들, 큰 그릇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똑같은 시간에 기도해도 하나님 작은 걸 구하지 않게 하시고 민족을 가슴에 품고 흔들게 하시며 열방을 가슴에 품고 흔들게 하시고 그리하여 기도의 바운더리가 크게 하시며 기도의 영향력이 크게 하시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지역이 가슴에 있고 나라가 가슴에 있고 열방이 가슴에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의 교회, 교회 학교 출신들은 기도의 스케일이 넓게 하시고 기도의 바운더리가 넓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이 태평양 바다와 같게 하시며 하나님 그 생각을 쓰시옵소서. 쓰시옵소서. 내 아들을 쓰시옵소서. 내 딸을 쓰시옵소서. 대영아부부터 시작해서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이곳에 있는 젊은이 학생들을 쓰시옵소서. 간구합니다. 쓰시옵소서.
큰 지도자로 쓰시옵소서. 큰 종들로 쓰시옵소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며 나를 쓰신 주님 이들을 써주시옵소서. 나보다 더 크게 써주시옵소서. 하나님, 봉헌한 예물 아무리 드려도 마르지 않는 물권 허락해 주옵시고, 드리고 드리고 또 드려도 드리고 싶은 마음을 주시며, 오늘 또 정말 은혜롭게 찬양을 인도하는 고등부 아버지, 이들에게 고삼들도 있을 것입니다. 지혜를 주시옵소서. 영특함을 주시옵소서. 이들의 목표하는 학교에 지나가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샬롬 찬양대 찬양 하나님 너무너무 은혜롭게 하나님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들의 신혼신을 강건케 하시고 이들의 심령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있게 하시고 이들의 입술에 오직 주의 보혈이 있고 성령의 생수가 흐르고 강한 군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들의 마음에 행복과 기쁨이 넘 찬양으로 언제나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사일째입니다. 하나님, 가장 시험 들기가 쉬운 날이 목요일인데 이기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종일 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시겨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써주시옵소서. 삶 가운데 주님을 초청함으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로 더 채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 한번 따라서 합시다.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해라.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해라. 이것이 왕 같은 제사장의 속에 담긴 사명입니다. 아멘입니까? 야, 왕의 기도로 세상을 다스리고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하며 살아라. 아멘이죠. 이명박 대통령 어머니는 내일 아침에 끄니거리도 없는데도 그저 제사장의 마음, 마음을 가지고 이 나라 이민족 힘이 약해서 일제에게 이렇게 당합니다. 하루 세 끼 먹을 것이 없어서 이렇게 줄이고 삽니다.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 한 사람의 기도만 있었겠습니까? 당시에 성령으로 성령의 전이 되고 성령을 쫓아서 기도하는 모든 이들의 기도가 이 나라 이 민족 세끼 밥 해결해 주십시오. 우리나라도 이제 일본 못지않게 강한 나라 되게 해 주십시오. 제발 일본의 압제로부터 이 나라 해방시켜 주십시오. 그 믿음의 선진들의 성령께서 이끄시는 제사장의 그 기도로 민족을 가슴에 안고 드렸던 그 기도가 확실히 응답이 된 거잖아요. 어찌 아멘이 시험 들었습니까? 삼복더위 넘어오면서 더위 먹었나 봐요. 예. 오늘날 우리 시대에 많은 이 나라 이 민족 지역의 이웃들을 바라보면은 러시아 반체제 지성인인 솔제니친이 하버드에서 하는 강연 중에 이런 강연이 있어요. 우리는 너무나 많은 희망을 정치적, 사회적 개혁에 두어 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희망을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개혁되면 좋은 세상이 될 것으로 우리는 희망을 두고 왔습니다. 그러나 결국 깨달은 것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정치적으로 개혁하고 사회적으로 개혁해봐도 좋은 세상이 펼쳐지지 않는 아주 중요한 원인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인 생활을 상실하였다는 것입니다. 경제가 아무리 일어나고 사회개혁이 일어나고 정치적인 혁명이 일어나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이 물을 먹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 물이 없는 이것이, 그 물이 없다면 정치개혁, 사회개혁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고 역설하는 것이죠. 마더 테레사도 일일 묵상집에서 동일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서방 세계의 정신적 빈곤은, 그러니까 물질 풍요, 저 선진화된 과학 문명 속에 살고 있는 서방 세계의 그 정신적 빈곤은 내가 지금 사역하고 있는 인도의 물질적 빈곤보다 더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것은 저 북한의 지하 교인들이 말해요. 저희들이 여러분을 위해 뭐라고 기도할까요? 선교사님 말하니까 감사합니다. 우리가 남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남한 교회는요, 거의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이 방불한 예수 결핍증 증후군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북한의 지하교회는 진짜 서문학교예요. 환난이 있고 궁핍이 있어요. 마음껏 기도하고 드러내놓고 찬양도 못해요. 그렇지만은 예수로 충만한 교회라.
그들은 강제 수용소에서 참 그렇게 살면서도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니까 그 행복, 그 기쁨, 고난의 강도가 셀수록 그 기쁨, 은혜의 강도가 세거든요. 그들의 마음속으로 볼 때, 예, 남한의 경제적인 풍요 속에 예, 민족과 교회의 정신적 빈곤은 사실은 우리의 지금 이 육신적인 이 물질적 빈곤보다 더 심각하다. 이거를 꿰뚫어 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처음 믿을 때 너무 절박하고 고통스러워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여러분 그때 주님과 함께 살았던 그 감격과 은혜가 지금 있습니까? 먹고 살만하면은 그저 야 이것도 은혜고 저것도 은혜고 은혜 은혜 하는데 은혜에 가려서 예수님이 안 보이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오히려 영적으로 빈곤 상태에 갈 수 있죠. 한 걸음 더 나아가 서방 세계에서 지독한 고립감과 자신의 무가치를 느끼는 사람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보릿고개 지낼 때보다 자살하는 수가 훨씬 더 많아지는 거죠. 그들은 그들을 사랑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쓸모없는 존재라는 의식을 가져요. 그러니까 군중 속의 고독을 느끼죠. 그들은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느끼면서도 그것이 무엇인지 모른다. 실제로 그들이 잃어버린 것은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이다. 아멘입니까? 사실 여러분, 우리 사랑의 교회 원단 금식기도회부터 시작해서 어, 신년 축복성회, 또 뭐 수련회, 또 이월 달에 특새, 왜 이 주를 여러분 놓치지 않는 줄 아십니까? 영적 온도를 다운시키지 않기 위해서요. 영적 빈곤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요. 예수 결핍 증후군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요. 아멘. 이 시대는 노아의 시대와 비슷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죠. 노아 시대도 그랬습니다. 영적인 무관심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거기에 모든 인생이 달려있는데 무관심에 빠져 있어요. 영적으로 사는 사람을 업신여기고 이, 그렇게 사는 사람을 비웃습니다. 타락과 방탕으로 살았던 시대예요. 우리는 지금 노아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영적 황무지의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제대로 사는 것일까요? 솔제니친의 말처럼 영적인 차원을 상실하지 않고 사는 것이요, 마더 테레사의 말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기도하며 사는 것이 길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런 세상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제사장의 기도로 치유해 나가십시다. 지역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십시다. 나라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십시다. 열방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십시다. 아멘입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늘 여러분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지만은 여러분 단문기도, 숨기도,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늘 단문기도, 숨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이 기대합니다. 나를 쓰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나는 쓰러집니다. 일하면서도 설거지하면서도 청소하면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 내 아들을 쓰시옵소서. 단문 기도를 통해서 늘 예수님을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늘 성령의 기름 부음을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늘 그분과 함께 사는 법을 배우고 늘 그분으로 충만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 기도는요, 왕과 친하게 지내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해 가야 합니다. 여러분, 살끼니 밥은 내일 아침 끄니거리도 없는데도 그 이명박 대통령 어머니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분과 같은 그 기도가 사실은 일제 삼 년, 일제 삼십육 년으로부터 이 나라를 독립시켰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일본 천황이 독립운동가들이 여러 가지 공격을 하고 그게 무서워서 항복이라고 손듭니까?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일제 억압 속에서 독립된다는 것은 생각한 사람 한 사람도 없고 기도하는 사람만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눈이 있고 머리가 있는 사람은 다 친일파와 친일파와의 그 유혹 앞에 그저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전혀 다른 방법으로 이 아인슈타인과 질라드라는 물리학자와 아인슈타인은 물리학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다음에 그들을 통해서 루즈벨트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리고 정말 머리 무겁지만은 맨하탄 프로젝트, 원자탄 개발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고 총 이십이조를 투자하고 이십만 명이 동원해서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 육일 멕시코에서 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아, 일본이 영국과 미국 도움받아가지고 청나라 깨부수고 러시아 승리하고 한국을 딱 먹었는데요. 야, 이제 이, 이, 이 일본이 말이요, 이제 죽으려고 환장을 한 거예요. 어떻게 환장했느냐? 영국과 미국에 대해서 등을 탁 돌리고 독일과 이탈리아와 손을 딱 잡고 미국 진주만을 치기를 시작했어요.
그 세계적으로 전쟁사에서 그렇게 악랄하게 여러분 일본 군사 군인들이 미국을 그칠 때 미국 군인들은요 세상에 많은 나라와 전쟁해봤지만은 일본 사람들과 전쟁은 징해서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트루만 당시 대통령에게 각하 원자탄 언제 씁니까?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이러다가 우리 병사 다 죽습니다. 그렇게 할 때 트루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히로시마에 때리고 나가사키에 딱 때리니까 항복, 팔일오 해방을 맞이하는 거예요. 이게 우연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율법에 보면은요, 고아와 과부가 부르짖으면 응답한다 그랬죠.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사회적으로 힘이 없는 사람 같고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 같지만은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다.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듣는다. 듣는다. 손양원 목사님 신사참배 반대하면서 그 감옥 속에서 기도하죠. 주기철 목사님 기도하죠. 그들의 기도는 자신의 영달을 위한 기도도 아니에요. 정말 제사장으로서 세상을 치유하는, 민족을 치유하는 그 기도가 이 나라를 치유한 것이죠. 그 아픔을 치유한 것입니다. 저는 그 사실을 믿습니다. 누가 뭐래도 제사장의 기도로 그들의 기도가 이 나라 독립을 이끌어냈다고 믿습니다. 아멘. 육이오가 터졌어요. 여러분, 염려반 탱크 하나도 없는 이 나라요. 예? 염려반 탱크 하나도 없는 이 나라. 그때 그 백성들이 십자가 부여잡고 기도했던 그 기도로, 예? 트루만의 마음이 움직여지고, 그래서 유엔 결의가 이루어지는, 이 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아멘입니까? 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요, 육십 개국 이상이 연합해서 그 나라 도와준 나라 대한민국이 유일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맨하탄 프로젝트 원자폭탄 개발해서 딱 한 번 쓰고 지금까지 쓴 적이 없거든요. 이게 우연이 아니죠. 제가 오늘 이 예정을 왜 들었는지 아세요? 나의 기도가 참 내 기도도 들어줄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우리 생각과 달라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한번 따라서 제사장의 기도로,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하자. 아멘. 여러분, 왕의 기도로 세상을 다스리리라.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하리라. 왕의 기도로 세상을 다스리리라. 제사장의 기도로 세상을 치유하리라. 평생 그런 마음 갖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오른손을 들어 쓰실 것입니다.